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삼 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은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요한이 요한일서를 기록한 목적이 십삼 절에 나옵니다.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함이죠. 영생은 말 그대로 영원히 사는 겁니다. 늙으면 죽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에게 영생이 없고 천국이 없다면 어떨까요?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불쌍한 삶이 될 겁니다. 경건하고 거룩하고 희생하고 사랑하며 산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저만 하더라도 굳이 고생하며 목회의 길을 걷고 싶지 않습니다. 죽으면 다 끝인데 저도 세상을 즐기며 제가 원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바울도 영생이 없다면 그저 먹고 마시며 하루하루를 즐기며 살고 싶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라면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분명히 영원한 천국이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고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삶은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합니다. 이 땅의 삶은 안개처럼 잠시 후면 사라질 것이며 우리에게는 영원한 본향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고생만 하고 살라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이 땅에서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삶이라는 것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두 가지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 특권이 뭘까요? 첫째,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십사 절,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구하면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구할 때 응답하신다는 확신이 있을 때 우리 안에 담대함이 생깁니다. 이것은 든든한 후원자가 내 곁에서 나를 돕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도움을 구할 때마다 그 어떤 부탁이든지 다 들어주는 분이 내 곁에 있다고 생각할 때 얼마나 담대해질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라는 거죠. 우리가 도움을 요청할 때 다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거죠. 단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구해야 합니다. 내 욕심과 정욕으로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만 구하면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야고보 사도도 비슷한 말씀을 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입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만 맞다면 구하는 대로 응답을 받는다는 말씀이죠. 요한은 요한일서 삼 장에서 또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우리 마음에 책망할 것이 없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 뜻 안에서 살고 있다는 겁니다. 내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한다는 거죠. 그러니 무엇이든지 구해도 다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범죄 후에 다윗은 하나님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던 다윗이 결국 담대함을 잃었죠. 그러니 아무리 하나님을 찾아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다윗의 상태로는 그 어떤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응답받기를 원한다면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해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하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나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조율시키는 거죠. 그럴 때 무엇이든지 구해도 응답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이것을 주십시오라고 구하기에 앞서 나의 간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가를 먼저 살펴야 합니다. 내 뜻을 관철시키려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기도가 우선되어야 되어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인다면 기도하지 말아야 할 사항에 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아멘. 자, 요한은 두 가지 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로 어, 일반적인 죄이죠. 둘째는 사망에 이르는 죄로 성령을 거역하고 훼방하는 죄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성령을 모독하고 거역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고 합니다. 자, 이 죄는 하나님 나라에 역행하는 죄이죠. 영혼 구원을 방해하고 하나님 나라를 파괴하는 죄입니다. 이런 죄에 대해서는 요한은 기도하지 말라고 합니다. 아마도 거짓 선지자나 이단들이 하나님 백성들을 미혹하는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일반적인 죄에 관해서는 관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용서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권은 우리가 죄를 이길 힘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자, 요한은 십팔 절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성도가 이 땅에서 완전 무결하여 절대 실수를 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죄가 더 이상 성도의 삶을 지배하는 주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것은 빛과 어둠의 원리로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빛이신 하나님과 온전히 연합하여 그 안에 거할 때 어둠은 자연히 물러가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머무는 동안에는 죄가 우리를 틈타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악한 자가 우리를 만지지도 못하는 거죠. 반면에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면 어둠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죄의 유혹에 쉽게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 위해 애쓰면 죄와 굳이 싸우려 하지 않아도 자연히 죄를 이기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죄와 싸우는데 힘과 에너지를 쏟기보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게 되면 어둠은 저절로 물러가죠. 매일 말씀 묵상과 기도를 통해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과 친밀함이 커질 때 우리는 죄를 이길 힘을 저절로 공급받게 되는 겁니다.
악한 세력들은 우리들을 건드리지도 못하는 거죠. 악한 마귀들은 우리들을 만지지도 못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신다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특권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특권을 놓치지 않고 잘 사용해야 합니다. 꼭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영생을 얻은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공급받았으니 이 또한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과, 하나님과 친밀하게 되어서 악한 자들이 우리를 건드리지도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